승무패차차 적중 내역입니다. 삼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금일 폴렌담 대 페예노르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폴렌담은 지난 주말 경기에서 알메러시티 상대로 원정 승점을 따냈다. 그러나 여전히 승강 플레이오프로 가는 십육 위 팀과의 승점차가 칠 점이나 나는 최하위일 뿐이다. 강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으로 남은 칠 경기에서 최소 오 승 이상을 따내며 경쟁팀의 부진을 바래야 한다. 그러나 스케줄이 좋지 않다. 우승에 도전 중인 페예노르트를 만나기에 홈이지만 수비에 치중하며 역습 한방으로 승부를 볼 것이다. 어웨이 분석 페예노르트는 위트레흐트에 역전승하며 리그 선두인 호벤과의 승점차를 칠 점까지 좁혔다. 호벤이 전승을 달리며 워낙 앞서갔기에 현실적인 목표가 이 위였는데 이제 우승도 노릴 만한 상황이다. 난적 위트 상대로 선제골을 내주는 등 끌려갔지만 파이샹과 사우어, 한츠코 등의 골이 나오며 역전승했다. 우에다와 뉴쿱, 스탱스 등이 벤치에서 나올 정도로 선수단 구성에 강점이 있다. 승무패차차 추천픽 페예노르트의 승리를 본다. 폴렌담이 수비 위주로 나선다 하더라도 결국은 승리를 위해 라인을 올릴 것이고 플린트와 콕스 등이 버티는 불안한 수비진의 부담이 커질 것이다. 민테와 마디로, 뉴쿱이 이 선에서 역습을 이끌며 기회를 볼 것이고 산티아고, 히메네스가 해결할 페예노르트가 승리할 것이다. 페예노르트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금일 그라나다 대 발렌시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그라나다는 카디스 원정에서 패하며 강등에 더 가까워졌다. 구 경기가 남아있긴 하지만 잔류로 가는 십칠 위 팀과의 승점차가 십사 점이나 되기에 알메리아와 더불어 세군다로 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도 아직은 산술적으로 승점 이십칠 점까지 더할 수 있는 상태기에 포기할 상황은 아니다. 산체스와 펠레스트리, 보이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을 대거 투입해 승부를 봐야 한다. 어웨이 분석 발렌시아는 지난 라운드에서 마요르카의 끈질긴 수비 축구에 고전하며 승점 일 점 추가에 그쳤다. 이번 시즌 팀을 리그 중상위권으로 이끌고 있는 중 앙 미드필더 페페루가 중원에서 점유율 경합을 치지 않았지만 경기 내내 강한 압박에 시달렸다. 그래도 최근 오 경기에서 삼 차례나 클린시트에 성공한 수비 안정감은 대단했다. 승무패차차 추천픽 발렌시아의 승리를 본다. 그라나다는 뒤가 없기에 라인을 크게 올리며 공격적으로 골을 노려야 한다. 그러나 페페루의 수비 보호 아래 모스케라와 코레이아 등이 버티는 발렌시아의 탄탄한 수비를 넘지 못할 것이다. 상대 공세를 역습으로 전환하며 우고, 두로를 앞세워 해결할 발렌시아가 승리할 것이다.
발렌시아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금일 발베이크 대 알메러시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발베이크는 지난 주말 홈경기에서 헤렌벤과 비겼다. 선제골을 허용하는 등 고전한 경기였지만 중앙 미드필더인 펠리다의 골이 나오며 패하지 않았고 삼 경기 무패로 순위를 한 단계 올렸다. 비테세와 폴렌담의 강등이 유력해 보이는 에레디비지에인데 십육 위 팀은 승강 플레이오프를 펼쳐야 하기에 십오 위 이상을 유지해야 하고 의미 있는 승점이었다. 어웨이 분석 알메러시티는 발베이크에 비해 여유로운 상황이다. 시즌 전만 해도 승격팀으로 강등 일 순위로 평가됐는데 안정적으로 시즌을 보내며 강등권과 충분히 격차를 벌렸다. 구 골을 기록하며 팀의 공격을 이끌 로비넷이 고비마다 확실한 마무리를 했고 쿠프마이너스의 중원 존재감도 대단했다. 승무패차차 추천픽 접전을 본다. 발베이크가 홈의 이점을 누리며 경기를 주도할 수도 있지만 쿠프마이너스와 로비넷 이 중원을 책임질 알메러시티가 쉽게 경기의 주도권을 넘겨주지 않을 것이다. 안정적인 수비를 가동할 원정팀이 승점 일 점을 따낼 수 있는 경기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금일 리버풀 대 셰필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리버풀은 지난 주말 브라이튼에 승리하고 리그 선두 자리를 되찾았다. 선제골 허용으로 인해 끌려간 경기였는데 디아즈와 살라가 연속골을 터뜨리며 역전승했다. 맨시티와 아스날이 무승부를 기록한 것도 팀에는 호재였다. 때문에 이번 라운드 연승으로 분위기를 이어가야 하는데 최하위 팀을 만난다. 살라와 디아즈 외에도 각포와 누네스 등이 경기 내내 적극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어웨이 분석 셰필드는 최근 두 경기 연속 패하지 않았다. 그러나 지난 주말 경기에서는 승점 삼 점을 가져갈 기회를 인저리 타임에 동점골 허용으로 놓치고 말았다. 잔류권과 격차를 좁힐 수 있는 기회였는데 실패하며 강등 가능성이 더 커졌다. 리그 선두인 리버풀 상대로도 소극적인 운영보다는 브레레턴과 맥버니 등이 과감한 문전 쇄도로 기회를 노릴 것이다. 승무패차차 추천픽 리버풀의 승리를 본다. 셰필드는 최근 두 경기에 서호골을 뽑아내며 득점할 수 있음을 증명했다. 그러나 소보슬라이와 흐라벤베흐, 메갈리스터 등 이나선은 홈팀의 중원 상대로는 원하는 공격 전개를 하기 어렵다. 디아즈와 살라, 누네스의 스리톱이 상대 수비를 공략할 리버풀이 승리하고 선두를 지킬 것이다. 리버풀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금일 아약스 대 고어헤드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아약스는 즈볼레 원정에서 승리를 따내며 오 위 자리를 지켜냈다. 알크마르가 연승에 성공하며 사 위 추격이 어려워졌는데 네이메헌의 추격 속에 오 위를 지켜야 하는 입장이다.
브로비를 비롯해 부상으로 빠진 선수들이 있었지만 추바 아크폼이 멀티골을 터뜨렸고 부상에서 돌아온 베르바인도 기민한 움직임을 보여줬다. 미카와 타이로비치 등 팀이 기대하는 선수들의 경기력도 좋았다. 어웨이 분석 고어헤드는 엑셀시오르를 잡고 아약스의 승점 사 점 뒤진 칠 위다. 시즌 종료 후 에레디비지에는 유럽 대항전으로 가는 한자리를 두고 플레이오프를 펼치는데 충분히 좋은 기회를 잡았다. 헤라클레스에 패하며 추락할 위기도 있었지만 바로 승리하며 분위기를 끌어올렸고 이제 경쟁팀 상대로 연승을 노린다. 승무패차차 추천픽 아약스의 승리를 본다. 고어헤드는 최근 원정 연패를 당하는 동안 득점을 뽑아내지 못했다. 홈에서는 지난 라운드 삼 골을 비롯해 아데카네와 에드바르센 등의 골이 나오지만 원정 경기력은 떨어진다. 부베르바인이 돌아와 아크폰과 테일러를 지원할 수 있고 닐슨과 소사가 측면을 돌파할 아약스가 승리할 것이다. 아약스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금일 첼시 대 맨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첼시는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번리 상대로 승점 일 점 추가에 그쳤다. 상대는 전반 막판 측면 수비수가 퇴장을 당한 상태였지만 승리하지 못했다. 콜 팔머가 멀티골을 터뜨리며 활약했지만 잭슨과 무드리크, 스털링 등이 수차례 기회를 골로 연결하지 못했고 수비가 불안했다. 게다가 경기 이후 선수들이 구단주에게 감독의 경질을 요구했다는 기사가 나오는 등 다소 어수선하다. 어웨이 분석 맨유는 브렌트포드 원정에서 무승부에 그치며 사 위권 추격에 실패했다. 빌라와 토트넘이 나란히 승리하며 승점 삼 점을 따낸 것과 달리 일 점에 그쳤기에 점점 다음 시즌 챔스 순위에서 멀어지고 있다. 교체로 들어온 마운트가 부상 복귀전에서 골맛을 봤지만 종료까지 이 분을 지키지 못했다. 그래도 아직은 팀마다 많은 경기가 남아있기에 사 위를 포기할 상황은 아니다. 승무패차차 추천픽 접전을 본다. 맨유는 회룬이 돌아와 텐하흐가 원하는 공격진으로 경기에 나서고 있다. 그러나 마 이누의 파트너 자리가 불안하기에 카이세도와 갤러거가 나설 첼시 중원 상대로 쉽사리 우위를 점하기 어렵다. 두 팀이 구십 분 내내 중원에서 거칠게 부딪힐 것이고 한쪽으로 흐름이 쏠리지 않을 것이다. 무승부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승무패차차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승무패차차 마이너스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